안녕하세요. 주테크TV 시청자 여러분, 강스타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종목 어, 유진로봇 되겠습니다. 어, 뭐 사명 그대로 이제 로봇 관련주라는 거는 바로 아실 것 같고, 어, 로봇 최근에 이제 테마 흐름들 아니면은 뭐 삼성 무인공장이라든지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 관련해서도 이제 모멘텀이 좀 있었던 종목 중 하나인데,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어떤 식으로 또 가격 대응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 차트 보면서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좀 기업 내용을 살짝 보시면은, 자, 말 그대로 이제 자율주행 로봇 솔루션, 물류 로봇, 청소 로봇, 스마트 팩토리 분야까지 지금 뭐 로봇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지금 뭐 자율주행 로봇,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이런 부분들이 다 또 에이아이 들어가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굉장히 이제 어, 이슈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한 그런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이런 어, 업체들은 잘 봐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로봇주들에 비해서 좀 상승폭이 또 크게 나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등락폭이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어, 참고하셔가지고 좀 진행을 뭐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참고를 잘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은, 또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유진 로보틱스라는 또 기업과 또 이렇게 합병을 하면서 더 이제 이 로봇에 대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거기 관련된 이제 내용을 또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에스에프에이더블유 이게 뭐냐면은 그 스마트 공장 그리고 자동화 산업 산업 자동화 산업 전시회, 요걸 이제 국내 최대로 이번에 이제 했는데, 거기서 유진 로봇이 어, 자율주행 로봇 고카트 뭐 오백 오프라인 첫 선을 보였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유진 로봇 부스입니다. 부스 부스 조금 더 모습이고, 이번에 이제 참가한다고 밝혔다는 내용인데, 여기서 이제 발표할 내용들이 우리가 이제 추후에 어, 쓰이게 될 그런 하나의 이제 로봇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은 제조업, 자동차, 반도체 등 이제 분야, 다양한 분야에서 이렇게 자동화할 수 있는 그런 로봇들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있고, 자, 중요한 거는 이 유진 로봇 하면은 이 우리 익히 알고 있는 그 청소, 청소 로봇 아시죠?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가 로봇 청소기를 만든 일 세대 청소기입니다. 유진로봇에서 만든 청소기가 일 세대 로봇 청소기예요. 그 정도로 이제 초반에는 인기가 좋았는데 요즘에는 뭐 중국산한테, 중국 제품한테 좀 밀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를 따라서 이제 유진로봇, 에브리봇이 있는데 지금 로봇 청소기 시장이 거의 뭐 천억대 규모라고 합니다. 천억대 이상의 규모라고 해요. 그 정도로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만 해도 이 정도 규모가 나오고 있는데, 그 안에서 우리 유진 로봇이랑 지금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제품한테 밀려서 지금 이 위, 삼 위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번에 또 어, 우리 이 새로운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 공장 이런 부분에서 또 좋은 내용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워낙 높게만 있으면은, 계속 높은 데만 있으면은 좋은 내용이 나오기 힘든데 또 이, 삼 등 하다가 일 등 해줘야 주가가 또 드라마틱하게 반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있어서는 뭐 그 위치도 나쁘진 않다. 물론 뭐 중국 제품한테 조금 밀렸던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어, 일단은 어, 거기서 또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주가의 변동성을 가지고 올 수 있을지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또 스마트 공장 관련된 부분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자율주행 로봇 고카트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은, 자, 지금 뭐 자동화 솔루션 패키지를 선보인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에는 지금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정말 관심이 많아요. 특히나 대기업 알죠? 삼성 무인공장에 대한 부분들. 네, 요거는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무인공장에 대한 부분들은. 특히나 요 이제 무인공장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면은 정말 이제 많은 부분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 임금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임금, 고임금, 임금이 많이 오르고 물가도 많이 오르다 보니까 임금이 많이 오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워라벨, 그러니까 밤새 일을 시킬 수가 없어요. 이 교대 삼 교대 하려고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이 공, 무인 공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로보트가 알아서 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이 고용 인원수가 줄어든다는 거죠. 정말 웃기게도, 게다가 웃기게도 삼성에서는 이 임원수, 임직원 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매출은 올라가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은 매출이 늘어난다는 게 어, 아무래도 그 영업적인 비용들 혹은 뭐 이런 비용들이 많이 나갈 텐데 그 중에서 임금 비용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죠. 근데 임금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리고 인원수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인원수가 줄어들수록, 임직원 수가 줄어들수록 매출은 올라가더라. 요런 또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을 보면서 정말 많은 것을 느낀 게, 지금은 이제 임금 또한 많이 올라갔고 요즘에는 뭐 그냥 노동력보다는 조금 더 전문적인 노동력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요런 그 좀 적재적소에 필요한 인원을 쓰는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무인공장에 대한 부분들은 뭐 일단은 우리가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이제 유진 로봇으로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일단은 어 삼성에서도 무인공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고, 어 계속해서 이제 요 부분이 이슈가 되기 때문에 아마 추후에는 또 삼성 무인공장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지 않을까. 작년 팔월달, 칠월달, 팔월달 이쯤에 이제 로봇이 한창 이슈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자율주행 관련한 부분들, 어, 비롯해서 뭐 자율주행 이외에도 뭐 전기차라든지 이런 부분들 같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에이아이 챗봇 관련된 부분들이 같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도 한 말씀만 더 드리면은, 자, 에이아이 챗봇 관련된 부분인데, 사실 이 유진 로봇도 이 지능형, 어, 에이아이 로봇 요 관련된 부분의 그 개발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뭐 대표적인 게 이제 교육용 로봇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들어가고, 그걸 통해서 지금 이제 테마주로 좀 엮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네이버에서도 지금 뭐 서치하는 지피, 지피티 맞나요? 뭐 이런 부분들 나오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요런 이 에이아이 챗봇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많이 나오는데, 거기 관련한 로봇주가 또 유진 로봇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요 로봇 관련된 부분과 에이아이 그 지능형 로봇에 관련된 부분이 복합적으로 들어간 종목 중에 하나다. 그래서 조금 이 상승 등락폭이 조금 남다르게 나타난다. 오히려 그 이전에 있었던 그런 로봇주들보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격 대응 전략을 가져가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가격 대응 전략 이제 차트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많이 눌림을 받다가 이번에 에이아이 부분이랑 같이 나오면서 정말 크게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 구글에서 어, 그 오류가 났죠. 검색 오류가 나면서 어, 이번에 좀 같이 하락을 한 모습인데, 뭐 이 부분은 뭐 일시적인 하락 이렇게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상 그 많은 부분 중에서 몇 퍼센트 차지하지도 않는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일시적인 오류로 인해서 그렇게 나오는 부분인데, 오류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백 퍼센트 완벽한 건 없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다들 이제 시험하는, 테스트하는 그 공간에서 나왔기 때문에 좀 빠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 그 부분이 뭐 주가를 계속 이 하락에 가게끔 만드는 악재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가격을 보시면 지금 오천이백칠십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자, 여기서 일단은 육천이백 원 목표가로 좀 잡고 진행을 해볼게요. 육천이백 원 요거 뚫고 나면은 육천이백오십 원이라 돼 있는데 육천이백오십 원으로 그러면은 일 차 목표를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가 되겠죠. 육천이백오십 원. 지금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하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안 빠졌기 때문에 뭐 빠져나갔다고 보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차익 매물이 나왔을 뿐이지 재료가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보시고 사천칠백오십 원 이렇게 손절 가격대 드릴 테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테마주는 이렇게 손절 가격대는 항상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테마주는 급등락을 하기 때문에 어, 따라하기가 좀 힘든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내가 수익이 나더라도 내가 여기서 사서 수익이 났는데 근데 여기서 팔지 못해서 마이너스로 돌아서는 경우도 정말 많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이 테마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했거나 아니면 정보력이 좀 부족했거나 하는 부분들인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매일매일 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는 이런 부분들 약해서 잘 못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오사공칠구육구로 어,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어, 또 카톡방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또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유진로봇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 정보로 찾아올 테니까 많이 구독, 좋아요 눌리셔서 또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